처음에 라이브 커머스 교육을 한다고 했을 때 아는 게 하나도 없어서 어, 활동할 때 어려웠는데 어, 쇼호스트 분들과 선배들이 잘 이끌어 주셔서 재미있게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.
더욱더 제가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는 또 자신감도 생기고, 그리고 주변에 또 좀 알려 좀 공부를 하니까 또 관심도 많은 가지신 분도 많고, 그리고 우리 또 쇼플의 강사님들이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귀에 쏙쏙 들어왔습니다.
네, 그 호스트 하시는 분들 방송을 좀 많이 보면서 공부를 좀 해가지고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 그래서 해보고 싶습니다.
직접 한 라이브 방송이었습니다. 아, 라이브 방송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고 또 어, 부산에 가서 직접 또 하는 것도 우리가 견학도 하고 그러면서 아, 우리도 되는구나 하는 그런 자신감도 많이 생겼습니다.
앞으로 좀 주민분들이랑 학생분들이 호흡을 잘 맞춰서 또 좋은 방송을 이끌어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어, 절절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룰 수 있다, 해낼 수 있다는 마음, 믿음을 가지고 꿋꿋하게 이것저것 도전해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다 보면 어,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혹시라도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도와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